돈벌레 징그럽고 불청객 같지만 사실 집안에서 은근히 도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돈벌레가 주는 top ten 이로운 점을 알려드립니다. 일. 음식 찌꺼기 정리입니다. 돈벌레는 부패한 음식 찌꺼기를 먹어치웁니다. 집안 쓰레기 처리반 역할을 합니다. 이. 곰팡이 제거 도움입니다. 곰팡이를 먹고 살아갑니다. 습기 찬 장소의 곰팡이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자연분해 촉진입니다. 죽은 식물, 종이, 섬유 등을 분해해 집안 환경의 자연 정화를 돕습니다. 사. 생태계 유지입니다. 돈벌레는 생태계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먹이사슬의 일부입니다. 오. 수분 조절입니다. 습기 있는 곳을 좋아하는 돈벌레는 집안 습도를 간접적으로 조절합니다. 육. 연구 가치입니다. 과학자들은 돈벌레를 이용해 생물학, 환경학 연구를 진행합니다. 칠. 해충 신호 역할입니다. 돈벌레가 보이면 다른 해충이나 환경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팔. 영양분 공급입니다. 죽은 돈벌레는 토양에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구. 환경 적응력 연구입니다. 돈벌레의 생존력과 적응력은 과학자들에게 귀중한 연구 자료가 됩니다. 십. 집안 청소 알림입니다. 돈벌레가 집안에 있다는 건 청소와 정리의 신호입니다. 깨끗한 집을 만들기 위한 알림이죠. 돈벌레는 징그럽지만 집안 생태계의 작은 청소부입니다. 완전히 없애는 것보다 그 존재가 주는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돈벌레가 이롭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해롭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